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국내 플래그십 대형 세단 중에서 가장 가성비 많기로 인기 많은 차량이죠. 자, 앞에 보이는 기아의 케이 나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차량들 중에서 가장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기아의 케이 나인 삼 점 삼 휘발유 엔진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등급도 높아요. 삼 점 삼 중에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이 년 십일월 팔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팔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죠. 그리고 이천십삼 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아, 그리고 차량의 컬러는 블랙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성능상 사고 유무는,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단순 교환 한 군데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휀다 외판 교환 한 군데 있고요. 그 외쪽으로 교환된 부위 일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성능상 미세누유라든지 불량이 있는 부분들 일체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성능 보증도 이제 삼십 일 이천 킬로미터 동안 가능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신차가는 이 차량이 육천이백팔십칠만 원 정도 나왔던 차량이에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라이트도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총 한 군데에 여덟 개씩 들어가 있죠. 하나당 네 발씩 이렇게 해서, 자, 한 군데당 여덟 개, 반대편에도 여덟 개, 총 십육 구 열여섯 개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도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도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 컨디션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일단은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 잔여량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휠 컨디션도 앞쪽에, 자, 조수석 앞쪽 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죠. 휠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외판 컨디션 쭉 비춰드릴 건데요. 앞 휀다랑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광 상태 상당히 잘 살아있죠. 거울 같은 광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뒤에도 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고요. 뒤에도 휠 스크래치 일체 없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상당히 많이 남은 tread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도 전면부 못지않게 컨디션 깔끔하죠.
이 차량 삼 점 삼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삼 점 팔을 따로 부착을 하신 거고요. 아무래도 삼 점 팔이 신차가 더 높기 때문에 더 높은 차량으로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바꾸신 분들이 많죠. 이 차량은 삼 점 삼 차량입니다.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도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은 엄청나게 넓게 빠진 트렁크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역시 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이 엄청 넓게 잘 빠져 있죠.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타이어 공구 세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스페어 타이어랑 차량 배터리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쭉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외판 컨디션부터 해서 휠 컨디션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측면 라인도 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죠. 그리고 외판 컨디션도 이쪽도 컨디션 상당히 완벽합니다. 자, 연식 대비 그리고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보셨던 것처럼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고 있죠. 그래서 연식 대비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는 양쪽으로 측방 감지 센서, 표시등도 이렇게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높은 등급을 자랑했던 만큼 통풍 시트도 이렇게 운전석에만 있는 게 아니고 조수석에까지 이렇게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자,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역시 삼 점 삼 휘발유 엔진 탑재하고 있는 차량답게 시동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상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팔만 오천칠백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상단부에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요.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간단한 핸들 리모컨이랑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죠. 자, 좌측 하단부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 기능. 자, 그리고 또 좌측에 보시면은 측방 감지 센서 on off 버튼과 파킹 센서 on off 버튼, 그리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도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이 정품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 나오고 있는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top view를 하게 되면은 어, 뒤에 있는 차와의 이제 간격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이런 top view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차량의 자, 공조기 기능, 가운데는 아날로그 시계, 하단부에는 씨디 플레이어랑 오디오 장치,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시가잭, 억스잭, 그리고 유에스비 잭 있고요. 기어봉은 전자식 기어봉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는 전자 파킹 기능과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컵 홀더 두 개까지, 가운데는 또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죠. 자, 뒤쪽에는 이렇게 차 모양에 앞쪽으로 이렇게 비치는 듯한 그림이 있죠. 요거를 누르게 되면은 자, 드라이브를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앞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스노우 모드도 따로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에는 일단 이 단 방식의 수납 공간 이렇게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블랙박스가 있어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고요. 상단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는 옆쪽에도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운전석에서 그리고 후석에서 시트를 이런 식으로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walk-in 시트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실내 내장재 컨디션 쭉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 천장 내장재부터 해서 자, 가운데 대시보드 쪽, 그리고 또 안쪽 가죽 상태까지 전체적으로 실내 내장재 컨디션 연식 대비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오너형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이 엄청 넓게 잘 빠진 차량이에요. 웬만한 long body, 수입 롱바디 부럽지 않을 만큼의 뒷좌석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무릎 공간이 엄청 넓죠. 자, 뒤쪽에 만약에 모니터만 따로 있다고 하면은 와, 완벽한 진짜 오너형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자, 엄청 넓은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롱바디 차량은 아니지만 롱바디 못지않은 상당히 넓은 공간을 갖고 있고요. 자, 가운데 보시면 또 송풍구 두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이렇게 또 컨트롤 버튼, 컨트롤 할 수 있는 차량 기능들을 컨트롤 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이 있어요. 자, 오디오부터 해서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차량의 온도 조절, 에어컨 히터, 공조기 기능도 여기 있는 리모컨을 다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 가운데 있는 거는요, 에, 보시면은 시트 이쪽에 요추 부분 압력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추에 맞게 세팅을 맞출 수 있게 이렇게 left right로 나와져 있는데 조이스틱을 움직이셔 가지고 이렇게 쿠션, 요추 부분을 맞춰서 시트 세팅을 맞춰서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가운데 보시면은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석 내장재 컨디션도 쭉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장 내장재, 야, 후석도 동일하게 상당히 깔끔하고요. 보송보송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뒷면부부터 해서 도어 안쪽 내장재까지. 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아주 훌륭하죠. 자, 영상 속 차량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랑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보통은 휠 스크래치가 아예 없는 차량들이 중고시장에서는 좀 보기가 드물어요. 차를 진짜 아끼시고 주행하시는 분들 조심조심 운전하시잖아요. 휠에 손상 가는 것도 너무 싫어서 이 차량이 그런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우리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